근데 이번에는 저희가 이제 내용증명이라는 거 많이 보셨고 또 내용증명 받았다 그런 얘기들 많이 하시잖아요. 내용증명 그러면 왜 작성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작성해야 되는지, 뭘 거기다 담아야 되는지, 그리고 왜 하필 내용증명으로 보내야 되는지 그 얘기를 좀 드리려고 그래요. 내용증명 받아보셨어요?
저는 보내도 받고 받아도.
근데 사람들은 왜 내용증명 보내면 기분 되게 나빠하잖아. 받으면.
네, 되게 기분
받았을 때는 왜 받았어요?
거기에 대한 답변이 또 나오고 있는 거죠.
<laughs> 내용증명 받으면 기분 되게 나빠해. 근데 이상하게 회사에서 공문이나 편지 보내면 받고 별로 기분 안 나쁜데 좀 덜 나빠. 근데 왜 내용증명 받으면 기분이 나쁠까? 우리 인식에 내용증명은 소송을 준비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해, 사람들이. 내가 소송을 준비한다 라고 생각해. 근데 사실은 내용증명이나 공문이나 별 의미가 없어. 똑같아. 내용증명이라고 하는 게 사실 무슨 의미냐면 보세요. 이 내용증명의 원래 뜻은 이제 어떤 내용을 내가 누구에게 보냈는지를 여기 보면 발송인이 작성한 등본에 의해서 내가 이제 작성하는 거야. 내가 작성한 그 등본에 의해서 우체국장이 공적인 입장을 증명하는 제도야. 별거 아니야. 우체국장이 이 사람이 여기다가 내용증명, 무슨 제목으로 내용증명을 누구한테 누구한테 보냈다. 그것만 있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왜 그러면 사람들이 내용증명을 받으면 기분 나빠하고 이게 소송의 전 단계라고 생각하느냐. 내용증명이 도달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 얘기는 확인을 하려고 그러는 거야. 발송인, 그 다음에 내용을. 그 얘기는 뭐냐면 계약을 해지하겠다. 계약을 해지하겠다는 내용을 정확하게 적어서 내가 언제까지 계약을 해지하겠다. 발송인이 누구고 내용이 어떤 거고 너한테 도달했다는 거를 등기가 이제 나오기 때문에 결국은 내용증을 보냄으로 인해서 그걸 확정적으로 하고 다음 단계를 소송으로 가겠다는 거야. 내용증명 자체에는 그 어떤 법적 효력이 없는 거예요. 하지만 단순히 내용이 발송됐다는 사실만 있는 건데 그게 소송의 전 단계로 보이기 때문에 기분이 나쁜 거지. 공문이라고 하는 거는 또 이렇잖아요. 내가 만약에 요즘에 이메일은 이메일로 많이 보내도 돼요. 사실 내용증명 안 보내고 이메일로 발송해도 돼. 이메일로 보내기도 하고 문자로 보내도 효력은 있어요. 왜냐면 도달했다는 것만 보면 되니까. 근데 문자는 잃어버리잖아, 나중에. 그 다음에 문자 내용으로 보내게 되면 뭐 송수신이 없고 그냥 자기네들 이름만 누가 보냈는지 몰라 나중에. 야, 조작했잖아 라고 그러면 어떻게 할 거야? 그 내용이 내가 그런 거 내가 받은 내용과 달라요. 얘가 그린 거예요. 이런 게 문제인 거지. 그 다음에 공문도 위조됐다. 야, 이거 내가 보낸 거 아니야. 내가 받은 거 아니라니까. 그런 위조를 갖다 방지하기 위해서 아, 이 내용 증명이 언제 도달했다. 딱 내용 증명이 찍혀 있으니까. 내용 증명이 이렇게 도장 찍혀 있잖아. 인이. 그 내용을 못 바꾼 게 되는 거죠. 이게 왔구나라는 거를 확실하게 하는 그런 증명의 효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소송의 시작이다라고 보시면 된 거야. 그래서 여기 보면 내용증명은 여기 오른쪽에 내용증명 발송일자 딱 찍혀. 내용증명 1, 증명일이 일자가 우체국장 누구 이렇게.
이렇게 나오거든요. 지금 이게 인터넷에서 찾은 이제 저희가 내용증명이 어떻게 되냐면 보세요. 내용증명 누구한테 이렇게 보냈잖아요. 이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 요 내용증명하면 어떻게 나오냐면 이 우편물은 2013년도 12월 며칠 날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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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 번호가 있잖아. 호에 의해서 내용증명 우편물로 발송하였음을 증명함. 서울 수유 3동 우체국장. 이거야. 우체국장이 이거 내용증명으로 발송했다라고 딱 찍어주는 거야. 그게 어디에 들어가 있냐? 여기 문서 밑에 딱 붙어 있잖아. 여기 보시면. 요게 중요한 거야. 여기 있는 거, 요거. 요게 확대하면 이런 거거든. 이게 지금 딱 붙어 있는 게 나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요게 나오는 게 있으면 아, 이 내용으로 발송이 됐고 언제 발송했다는 게 딱 떨어져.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위조가 됐다는 둥 내가 안 보냈다든지 이런 문제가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내용증명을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내용증명을 이렇게 보내는데 사실 그 내용은 내가 볼 때 아무렇게나 써도 돼. 솔직한 얘기로.
음,
이것도 너무 잘 쓰려고 그러면 안 돼. 하고 싶은 말만 들어가면 돼. 내용증명 어떻게 써야 되니?
예.
아니 그냥 써. 그러면 거기 야 귀하라고 써야 되냐? 귀사라고 써야 되냐? 그래도 내가 뭐라는 줄 알아? 쓸데없는 게 집착하지 말고 하고 싶은 말만 써. 야라고 해도 돼. 야, 너 왜 돈 안 갚어?
어,
나 돈 안 갚으면 다음 주 일요일까지 돈 안 갚으면 내가 너한테 소송할 거야. 이렇게 해서 거기다 내용증명 해도 돼. 근데 귀사인가? 귀법인인가? 아니면 뭐라 그런 것까지 거기에 꼭 그거 써. 귀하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그래놓고 뒤에다가는 별 욕을 다 써놔. 그거 뭐 의미도 없어. 그러니까 여기다가는 소장하고 똑같이 하고 싶은 얘기 쓰는 거예요. 제일 중요한 거 왜 보냈냐 하면 그게 최고하는 거, 돈 갚으라는 거면 그 중요한 거야. 내용 증명은 언제 보내는 거냐면 아까 얘기했잖아요. 소송처럼 최고, 소송을 하기 전에 소멸시효를 중단하기 전에 최고해. 최고해서 내가 너한테 그 돈을 달라는 독촉을 해야 되는 거예요. 내 권리를 먼저 이행하는 모습 보여주는 거예요. 언제까지 갚아라. 제일 중요한 건 변제기가 없어. 만약에 돈을 빌려줬는데 언제까지 갚으라는 얘기가 안 했어. 그냥 1,000만 원 빌만 줬어. 그러면 걔가 언제까지 갚을지를 모르잖아요. 변제기를 모를 때는 그거는 기한에 정함이 없는 채무가 되는 거야. 기한에 없는 채무가의 경우에는 내가 최고를 해야지만 기한이 정해져. 그때 그래서 최고를 안 하면 그냥 소송 넣으면 져요. 그래서 그걸 최고를 해야 돼. 언제까지 갚어. 그런 효과야, 내용증명이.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너랑 나랑 계약을 해지할래. 아니면 너랑 나랑 계약을 취소할래. 이런 의사표시를 담긴 거를 보내는 거기 때문에 중요한 거야. 날짜, 발송 일자가. 근데 또 하나, 사람들이 내용증명만 알아. 배달증명은 알아요? 배달증명이 어쩔 때 더 중요해.
내용증명은 사실은 도달했다는 거잖아. 발송했다는 거잖아. 도달은 어떻게 할 거야? 수취인 불명이 있잖아, 가끔. 내용은 보냈는데 걔가 수취인 불명이야. 그럼 언제 도달했냐고, 이거. 그러면 도달했는지 안 도달했는지 몰라. 난 내용증명으로 보내놓고 난 다 됐다라고 생각했어. 안 받았대. 그러면 거기 아까 내용증명 아까 보셨잖아. 발송한 사진만 찍혀 있거든? 도달한 사진 어떻게 증명해? 그래서 배달증명 하는 거야, 배달증명. 배달증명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우편물에 거꾸로 내용증명은 내용을 확인해 줬잖아. 이게 누가 발송한 거다, 몇 호로 해서 발생한 거라는 거 딱 확인해 줬잖아. 여기는 배달 일자와 그 다음에 수취인이 누군지를 우체국에서 증명해서 발송인에게 거꾸로 통지해 주는 거야. 이게 내용증명은 알고 배달증명을 모르는 사람을 보고 하나는 알고 둘은 모르는 거야. 정확하게 알려면 배달증명까지 붙여서.
같이 해야 돼.
그렇지. 내용증명과 배달증명 같이 신청하면 배달증명이 나한테 딱 오면 이게 통지가 됐구나. 다툼을 없애기 위해서 내용증명 보내는 거잖아요. 거기다 배달증명만 붙이면 되는데 뭐 얼마 돈도 더 들지도 않아요. 나도 물론 배달증명 내가 직접 안 해봐서 얼마 되는지 모르겠지만 그거 같이 내용증명하고 배달증명 같이 신청하시면 분쟁의 소지가 없어. 도달했다는 건 딱 알고 됐지. 너 계약 해지한다. 안 줬어. 소송 딱 하면 돼. 내가 강조하는 거. 나도 이렇게 인터넷에 이렇게 뭐 뒤져보면 내용증명 쓰는 법 거창하게 다 필요 없어. 딱 내가 그랬죠. 야, 돈 갚어. 그것만 해도 언제까지? 그게 중요해. 언제까지 돈 얼마를 갚어. 이자도 줘야지. 그거야. 그 다음에 너, 나, 너랑 계약 안 해, 이제. 뭐 이런 거. 그것만 중요해. 나머지 건 중요하지 않아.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건 내용증명 보내려고 그러면 반드시 내용증명하고 배달증명 같이 해라. 두 분이 등본인데 등본은 한 분은 우체국이 보관하고 한 분은 발송인이 보관하고 한 분은 수취인한테 발송하는 거야. 세부 갖고 가면 딱 알아서. 그래서 나중에 이 내용증명 우체국에서 보관하니까 내가 어떤 내용 보냈는지 그 번호 있잖아. 그거 꼭 갖고 있으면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어떤 게 같다고. 이런 것 때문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머지 뭐 너무 그 디테일한 거에 그 신경 쓰지 마세요. 그러면 그냥 이깁니다. <laughs> 변호사들한테도 항상 그런 얘기를 하는데 너무 잘하려고 하면 잘 안 돼. 너무 어렵게 쓰려고 하면 안 돼. 그냥 문장 쓰는 법도 하나 알려드릴까? 팁으로. 내용증명 쓸 때 항상 주어를 먼저 쓰세요. PD님 언제까지? 날짜가 꼭 나와야 돼. PD님 언제까지? 뭐를? 돈 얼마를? 나한테 빌려고 한 돈 600만 원을 갚아주세요. 그리고 PD님 저한테 항상 주어를 먼저 써야 돼. 안 그러면 누구한테 독촉하는지 모르니까. 누구한테도 주는 것도 중요하잖아. 또 얼마 얼마를 저에게 아니면 제가 지정하는 누구에게 보내주세요. 제일 중요한 건 육하 원칙인데, 육하 원칙이라고 하는 게 반드시 그냥 이름, 피고는 원고에게 언제까지 돈 얼마를 갚아라 이렇게 가는 거예요. 쉽게 쉽게. 그것만 맞춰서 적으시면 내용증명 보내시고 소송하시는데 전혀 문제 없어요. 앞에는 귀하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댁내 가내 평안하시고 다름이 아니오라. 그리고 뒤에 가서 안 주면 소송합니다. 고소하겠습니다. 법적 조치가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쓸 필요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사실은 그런 얘기 안 써도 되는데 보통은 이거 안 갚으면 이렇게 이행하지 않을 시에는 제가 뭐 소송을 하겠다든지 이 얘기는 써요. 법적 조치를 다 하겠다. 그거는 왜냐면 내가 경고하는 거니까. 근데 제일 중요한 건 그 사람으로부터 언제까지 무엇을 하라는 것을 정해주는 건 좋아요. 근데 그걸 너무 짧게 주면 안 되겠지. 그냥 뭐냐면 최고를 하는 거야. 내가 최고라는 게 실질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의미거든요. 돈을 언제까지 갚아라. 대신 1억 원을 내일까지 갚아라. 그거는 정확한 최고가 아니에요. 그 사람이 적어도 내 최고를 받고 준비해서 채무를 이행할 수 있는 상당한 기간을 줘야 돼. 내용증명을 보낼 때 언제까지 이사 가세요. 나는 임대차 계약을 해지했으니 언제까지 명도해 주세요. 근데 갑자기 오늘 보내서 내일까지 명도하세요 라고 보내면 그 내용증명 효력이 없어. 최고의 효력이 없어. 그때는 사실상 상당한 기간이 지난 다음부터 효력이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 최고 효력이. 그렇기 때문에 돈 갚을 때는 적어도 2주, 1주, 1주 정도, 2에서 2주. 그 다음에 그거보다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해. 집을 이사 가는 거나 그럴 경우에는 2주 이상은 줘야지 그 사람이 이사를 방을 피할 거 아니야. 그런 적정한 의무를 이행할 수 있는 적정한 기간을 줘야 돼. 그 기간을 꼭 마지막에 명시해 줘야 돼요. 하나만 더 얘기하면 내용증을 받았어. 어떤 사람은 그 내용증명에 대한 답변 안 하면 난리 나는 줄 알아 또. 2주 안에 답변 주세요 딱 그런다고. 근데 2주 안에 답변 안 주면 뭐 지는 것처럼 생각하는데 전혀 아니에요. 그러니까 안 써도 돼. 내용증명 받아놓고 말도 안 되는 내용증명 보냈으면 답변 안 해도 돼요. 근데 찝찝하잖아. 안 보내면 내가 지는 것 같잖아. 그러니까 거기다 또 답변을 하는데 내용증명 답변 두 개예요. 첫 번째, 한 줄로 얘기하면 택도 없는 주장입니다. 그거는 사실 그게 아니고 뭐 너 이렇게 보내신 거는 뭘 잘못했는데 사실 네가 얘기한 건 뭐 그 뭐가 사실과 다르고 한 10페이지 써. 어느 게 더 낫다고 생각해요? 첫 번째가 더 나아. 택도 아닙니다. 왠 줄 아세요? 법을 모르는 상태에서 내용증명에 대해 너무 이상한 소리들을 많이 적다 보면 나중에 자기한테 불리한 그 증거를 소송에서 불리한 내용을 자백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하지 말아야 될 말을 하는 경우가 있거든. 쓰는 경우가. 그거는 결정적으로 본인한테 불리하게 작용할 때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용증명은 간략하게 쓰는 게 좋아. 그리고 내용증명을 보내는 거는 뭘 받아야 될 권리, 요건 사실을, 이걸 요건 사실이라고 하거든요. 그걸 정확하게 적어야 되는 거고, 답변에다가는 너무 많이 얘기하면 안 돼. 원래 답변은 많이 하면 안 돼요. 소송은 증거 게임이야. 그래서 원고가 증명을 하는 거야. 내가 돈을 빌려줬고 제가 안 갚은 거를 증인과 각종 증거로 재판을 하는 거지, 피고는 얘기할 필요 없어. 난 모르는데요. 난 돈은 받았다. 돈은 받았다도 자백이야. 원래 돈 받은 얘기도 하면 안 돼. 모른다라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걔가 돈 입증한, 돈을 준 사실, 내가 송금한 사실, 얘가 돈 받았다는 거 인정했던 거 증거로 내야 돼. 아무 말도 안 해도 돼. 아무 말도. 근데 거기다 괜히 아, 돈 받은 거 맞습니다. 내 돈 받은 거 맞는데 내가 돈 갚기로 한 것도 맞아요. 이런 얘기는 다 자백이야.
안 해도 돼. 근데 이제 판사가 물어보지. 돈 받은 건 맞나요? 그럼 맞습니다라고 해서 다툼이 없는 사실로 증명하지만 원칙은 답변 안 하는 게 되는 거예요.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양쪽이 증거로서 서로 증거 게임을 하는 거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입증해야 될 거를 피고가 다 자기가 얘기해서 자백해 줄 필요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다툴 때는 가장 중요한 건 요 부분만 인정한다. 그것만 최소한으로 딱 써주는 게 좋아. 그래서 너무 많은 거 10장짜리 내용증명 답변 X. 제일 좋은 건 정확하게 중요한 것만 하시는 게 좋죠. 제가 얘기한 유튜브 보셔야 되는데 딴 사람들이 너무 어렵게 쓴 것보단 이게 훨씬 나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좌우간 내용증명 보내지 않고 받지 않고 그리고 서로 얼굴 찌푸리는 일이 없는 그런 대한민국을 저는 항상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